주님, 저희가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 의지하는 것이 쉬워 보이나 어, 저희가 정작 어, 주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생각해 보면 어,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을 때가 있고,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어, 저희의 연약함을 또한 인정해야 하는 것이기에 어, 저희가 그렇게 하지 못할 때도 참 많이 있는 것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지혜를 의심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자존심 부리면서 주님께 의뢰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음, 저희들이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의뢰하고 의지함으로 가장 큰 기쁨을 얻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가 의지할 분이 주님밖에 없다는 사실이 더 확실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저희가 어떻게 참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 계획 안에 포함되게 되었는지를 깨달을 때에 저희들이 아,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오늘 하루 아, 정말 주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는 가운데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어, 오늘은 로마서 사 장 구 절입니다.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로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네.
같이 오늘 또 로마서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성경을 보면요, 저희 이제 한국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들이다 보니까 어, 쉽게 말해서 유대인이 아니죠. 유대인이 아니어서 구약시에 나오는 그 이야기들에 대해서 사실 저희 걸로 어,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어, 배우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그게 옛날 그 이스라엘 역사인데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렇죠? 어, 실제로 제가 이제 중국에 배낭여행하다가 유대인들 젊은 친구들이랑 같이 좀 루트가 맞아가지고 돌아다녔던 젊은 시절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어, 나 너네 그 구약 성경 읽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깜짝 놀라면서 아니 너는 왜 우리나라 역사를 읽고 앉아있냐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실, 그 말이 사실 사실이죠. 그 말이 맞죠. 그러니까 그 지네 나라 역사거든요. 정말 그 민족의 역사거든요. 근데 저희뿐만 아니라 뭐 미국 사람도 그렇고 뭐 어느 나라 사람이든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에서 결국은 이천 년보다 더 전이죠. 훨씬 몇천 년 전에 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에서 있었던 어떤 특정한 한 민족, 우리나라 사람처럼 특정한 한 민족한테 일어났던 일들을 저희가 열심히 읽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생각해보면 좀 비상식적이고 굉장히 희한한 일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지금 이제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은 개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고 그리고 개인이 정말 중요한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결국 신앙도 되게 개인주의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믿음으로 내 걸로 받으면 이게 내 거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믿음으로 내 걸로 받으면. 그러니까 어, 몇천 년 전에 아브라함한테 있었던 일, 뭐 노아한테 있었던 일, 욥한테 있었던 일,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했던 일, 그런 이야기들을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나한테 말씀하시는 거다 라고 내가 믿으면 그 말씀이 나의 것이 된다라는 생각으로 읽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저희들의 믿음의 베이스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실제로 좀 성경을 제대로 보면, 특히 오늘 말씀이 이제 이런 부분인데, 실제로 성경을 제대로 보면 사실 우리랑 상관이 없는 게 맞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상관 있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내가 믿으면 그 아브라함한테 하신 말씀이 실제로 나랑은 연관이 없는데 내가 믿으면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나한테 하나님이 말씀하셔, 이런 의미보다도 정말 진짜로 나랑 아브라함이랑 연결이 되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얘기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나라 역사가 남의 나라 역사가 아니게 되는 거죠. 물론 뭐 겉으로는 당연히 남의 나라 역사지만 어, 영적인 의미에서는 우리의 역사가 되는 놀라운 어, 연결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좀 앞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왜 굳이 아브라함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알아야 되느냐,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이 복잡하게 아브라함 얘기에 깊이 들어가서 얘기하느냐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아브라함 얘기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우리랑 그 구약의 그 역사랑 실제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을 눈으로 보시면 좀 표현들이 어렵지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만 이해를 하시면 사실 어, 주시는 메시지는 간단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같이 보겠습니다. 구 절에 이렇게 나오죠. 어, 그런즉 이 복이, 그러니까 이 복은 어제 봤던 그 앞에 부분에 나오는 복인데요. 어, 이제 자기 행위가 아니라 믿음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그 복입니다. 그래서 이 복이 할례자에게입니까? 혹은 무할례자에게입니까? 그죠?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어, 어, 할례 받은 사람이 복을 받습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습니까? 아니면 할례 안 받은 사람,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하나님한테 의롭다함을 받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 그 답의 실마리가 어디에 있냐면 아브라함한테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십, 어, 십 절이죠. 예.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아, 여기서 무릎을 탁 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믿음의 조상이라고 아브라함을 부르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브라함이 유대인의 조상이고 뭐 할례도 받았고 그 다음에 뭐 말 그대로 그 유대인 조상의 제일 머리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믿음의 조상이기도 하고 혈통상 조상이기도 하고, 그래서 와, 우리 아브라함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금 요구받고 있는 지켜야 되는 모든 율법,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런 부분에 모두 완벽하게 행해왔던 사람일 거야. 이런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저희가. 그죠? 이스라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근데 실제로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한, 아, 그 백성이 될 건데 이제 믿음을 가지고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약속한 땅으로 가서 거기서 새로운 가족과 새로운 나라를 나와 함께 만들어 나가야 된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할례 받았냐는 겁니다. 그 얘기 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할례 받기 전이었죠. 아브라함이 할례 받기 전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냐면 할례를 받아서 복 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아브라함이 무할례 때였는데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때 그 자체가 복인데 그런 복을 주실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할례는 복 받았다라는 표시로 주신 것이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복 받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뭔가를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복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놀라운 사실로서 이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십일 절입니다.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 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은 것은 그냥 표시에 불과하고 정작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그 마음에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방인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모여들어서 아우성인 거죠. 하나님, 저희도 당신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저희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좀 누리면서 살고 싶습니다. 이방인들이 막 얘기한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죠. 야, 근거가 뭔데? 근거 가지고 와봐. 이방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 아브라함한테 복 주실 때 무할례시에 복 주셨잖아요. 할례 받기 전에 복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가 아브라함과 동일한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도 동일하게 의롭다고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아, 그래, 네 말이 맞다 하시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의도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방인들도 아브라함 때문에 믿음만으로 의롭다함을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는 유대인 얘기가 십이 절에 나옵니다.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유대인이죠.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좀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이해하고 있었던 사실을 한번 뭐랄까요? 어, 더 정확하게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이방인들의 케이스는 그렇게 해결이 됐고요. 그럼 이제 유대인들의 케이스인데, 유대인들한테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너네들이 혈통만 이어졌으면, 아브라함에게서 핏줄만 이어졌으면 너네는 그냥 구원받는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야. 왜냐하면 아브라함 본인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을 받았고 할례도 받았고 다 좋은데, 다 좋은데 너희들도 결과적으로 뭘 가지고 있어야 구원을 받냐면 너희들도 믿음이 있어야. 여기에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취를 따른다라는 것이 그 뜻입니다. 너희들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던 그 믿음을 동일하게 가지고 있어야 구원을 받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겉으로 봤을 때는 유대인이랑 이방인이 차이가 너무 크죠. 한쪽은 하나님을 옛날부터 알았고 그리고 한 그 율법도 받았고 하니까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둘을 구원하실 때, 유대인들 구원하실 때랑 이방인들 구원하실 때 똑같은 걸 보시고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뭘 봅니까? 믿음을 보시고, 그 안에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율법을 잊고 할례를 받았던 유대인들도 율법과 할례 때문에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그들 가운데 있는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시고, 그리고 우리 이방인들은 당연히 뭐 애초부터 가진 게 없으니까요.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신다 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계속 쭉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아브라함한테 하나님께서 막 여러 가지 복을 주시잖아요. 아, 많은 민족을 이룰 것이고, 그죠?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그리고 약속의 땅을 너에게 줄 것이고, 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너희 자손을 많아지게 할 것이다. 막 이런 복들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복을 여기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게 뭐라고 방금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 이게 이제 그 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그 놀라운 복을 주신 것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다시 뒤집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받았는데 만약에 아브라함 후손들은 율법을 지켜야만 그 약속을 받을 수 있다면 그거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겠느냐. 애초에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그 복을 받은 건데 후손이 어떻게 율법으로 그 복을 받겠느냐. 후손들한테 비록 율법이 주어지긴 했지만 그 율법으로 복받는 게 아니고 결국은 믿음으로 복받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고 있는 거죠. 어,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네, 방금 읽었고요. 십오 절입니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어, 이제 왜냐하면 설명하시는 겁니다. 십사 절을. 왜냐하면 율법이 있다면 결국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율법이 기준이 되니까요. 정확하게 그 기준에 따라서 아, 내가 도둑질 하면 안 되는데 도둑질 했구나. 내가 탐심을 가지면 안 되는데 탐심을 가졌구나 하면서 바로 정죄가 들어오죠. 근데 그렇게 계속 정죄가 들어오는데 어떻게 그걸 가지고 복을 얻을 수 있겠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강조하고 싶은 거죠. 믿음만으로 복을 얻게 됩니다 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아브라함과 한국 사람인 우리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믿음으로써 연결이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아브라함한테 주셨던 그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믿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걸 그냥 내가 옛날 막 몇천 년 전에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말씀이 오늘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는 믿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 믿음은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을, 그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오늘 나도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하면 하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주겠다고 하셨던 그 복이 실제로 오늘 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복이 내 것입니다 라고 주장하면 그 복이 내게 된다는 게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굳게 붙들면 자동으로 핏줄이 연결된다는 뜻이죠. 믿음의 핏줄이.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그 복이 오늘 나에게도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연결이 되잖아요. 아브라함이 맨 첫 번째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해오셨던 모든 약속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 다 우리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이 우리 것이면 어차피 아브라함 뒤로는 다 아브라함한테 연결된 거거든요. 이삭한테 주셨던 약속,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 뭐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 그 모든 약속들이 결국은 우리 것으로 연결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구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수많은 약속들과 복들을 바라볼 때에 아, 이거 참 내 거였으면 좋겠다. 남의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실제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접붙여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때 주어졌던 그 모든 복이 우리의 복으로서 약속이 된 것이고요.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또 반대로 아무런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아니라 그냥 방금 제가 좀 여러 차례 강조드린 것처럼 그냥 내가 그래 그 복이 내 거야. 그 복은 나에게 이루어질 거야. 라는 주장하는 방식의 믿음만 가지고 그게 내 거가 될 수 있다라는 근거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랑 나랑 피가 한 방울도 안 섞였거든요. <laughs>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내가 무작정 주장한다고 해서 그의 복이 나의 복이 되지 않죠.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알게 되는 건, 아, 내가 예수님을 붙든다라는 것이 그래서 이렇게 중요하구나. 예수님을 붙들었을 때에 구약에 있는 그 모든 말씀들이 나의 말씀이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 되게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믿음의 조상이 아니고요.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어서 믿음의 조상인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실제로 이삭을 바칠 때에 하나님께서 부활하게 하실 수 있는, 생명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었잖아요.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 끝까지 가졌던 것과 같이, 그죠? 끝까지 가졌던 것과 같이 우리 모든 믿음으로써 하나님에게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모든 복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뭡니까? 유대인들한테는 여러분 차별하지 마세요. 여러분들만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심지어 여러분들도 믿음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 얘기가 하고 싶은 거고요. 우리 같은 한국 사람들한테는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겁니까? 여러분들 믿음만 가지고 있으시다면 이 신앙이 유대인들만의 신앙이 아니고 우리 모든 사람의 신앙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들은 은혜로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 기억하고 감사합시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어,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신의 삶 가운데에 구체적으로 좀 와닿지 않으실 수는 있지만 실제로 정말로 중요한 내 밑에 이렇게 저변에 맨 밑바닥에 깔려있는 어, 우리가 믿음으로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주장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된다라는 사실을 좀 기억을 해보시고 어, 이 모든 것들을 실제로 어, 이루어 주신 예수님을 어, 더 많이 사랑하시고 감사하시고 어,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가운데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아, 그렇구나, 오늘 나에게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가, 아, 그렇구나, 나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좀 경험하시면서 기쁨의 하루가 시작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